안녕하세요, 민녕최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지고 온 건 옷이에요. 반팔티. 얼마 전에 웍스아웃에서 iabstudio 관련돼서 세 번째 raffle을 했었죠. 제가 거기서 당첨이 돼서 오늘 받았어요. 그래서 일단 포장은 이렇게 역시나 되게 심플하게 왔고 뜯어보겠습니다. 짠! 약간 이렇게 진짜 딱 비닐 쪼가리 아주 정갈하게 포장돼서 왔고요. 앞뒤 엑스라지. 정확히 화이트 네이비 티셔츠고요. 유난히 아이앱스튜디오는 택이 큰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팔 길이 지난 시즌 거랑 재질이나 그건 다 똑같아요. 크기나 냄새까지. 이거는 뒤쪽 프린팅이고요. 이런데 보면은 분명히 이거 약간 해질 것 같아요. 기분 탓인가? 저는 아직 해지진 않았는데 앞엔 좀 쫀쫀해 보이네요. 두께나 내부 안감은 이렇게 생겼고, 목 부분, 뒤, 또 지난 시즌과 같이 iabstudio 옆에 이게 달려있네요. 스노든. 전체적으로 와이드 핏하게 나온 것 같고 엑스라지 사이즈. 일단 제가 착용샷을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